별아, 이게 바다야. 오, 가보자.
가자! 가자!
<laughs> 우와, 차가워.
이거 뭐야?
우와. <laughs> 별아, 어때? 좋아? 아, 차가워, 차가워. 아, 차가워.
다 들었다.
<laughs> 아, 차가워. 좋아? <laughs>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<laughs> 누가 보면 우리 별이 자살하러 돌아간 줄 알겠어. 아이, 너무 신나? 아이, 좋아. <laughs>
돌멩이. 우와, 신나게 생겼다.
오.
옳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미치겠다, 진짜.
갈매기다, 갈매기.
<laughs> 오빠, 쟤 어떡해.
엄마한테 가봐.
<laughs> 아, 오빠, 쟤 좀 잡아줘.
신나?
아, 쟤 너무 흥분했어, 별이 지금. 별아, 별아, 침착해. <laughs>
그냥 거짓말 그냥 놀아. 엄마 안녕.
안녕. 오, 또 넘어진다.
와, 오빠!
자, 이거 봐라.
아!
재밌어? 최고! 나 최고!
<laughs> 별아, 재밌어? 아, 차가!
여기 저기 가서 모래장난 할래?
여기에 푹 빠진다, 지금. 야, 얘 오늘 진짜 잘 자겠다. 와, 미치겠다!
아이고, 최고야. 너 연예인이야.
<laughs> 건병, 이제 내려와, 이제 그만 놀아.
너 최고야. 추워, 너 이제.
미치겠다, 내가 너 때문에.
으아!
안 돼! 그만 가! 돌아와!
야, 얘 안 되겠어. 야, 얘 팡파도 있으면 더 좋아해. 뭐 이거 미치는데?
2차 연행 중.
하나 이거 봐. 이거 봐. 우와. 이거 하자, 우리. 오, 흙놀이 하자. 오. 알아.
<laughs> 미치겠다, 내가 쟤 때문에. <laughs> 쟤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3차 연행 중.
아.
<laughs> 별아, 그만 돌아와. 별아! <laughs> 이게 몇 번째 연행이지? 별아, 비 떨어진다. 들어가야 돼. 비 와.
가자. 내일 또 나오자, 봐라. 내일 아침 일찍 나오자.
별아, 내일 또 오자. 내일 또 오자. 지금 비 와서 안 돼. 아이고, 세상에나. 비 와, 비. 탈출 시도. 오빠!
나 비와. 아, 미치.
일부러 넘어져.
아, 도대체 왜 일부러 넘어져?
그래, 가자, 이제.
이제 가자.
이제 저녁에 또 나오자.
가자. 진짜 가자.
네.
별아, 이제 가야 돼. 가자. 비 와. 안 돼, 가야 돼. 출발! 내일 또 오자, 내일. 별아, 바다야.